안녕하세요. 오늘은 원격 컴퓨터 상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격 컴퓨터란 언제 어디서든 피씨, 모바일, 노트북 등으로 간편한 원격 연결을 통해 여러 대의 피씨를 조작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보여지는 화면처럼 원격 정보만 입력해 준다면 다채롭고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전부 다른 국내 고정 아이피로 세팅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 텔레그램 같은 메신저 용도는 물론 각종 고사양 최신 게임, 모바일 게임 구동도 가능하며 유튜브 시청자, 검색 노출, 상위 노출 등 각종 트래픽과 마케팅 작업에도 용이합니다. 원격 컴퓨터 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둘러보시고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